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오늘 춘천호입니다. 저 낚시 가르쳐주신 또 낚시 사부님이 친한 친구이자 어, 낚시 사부님이 계셔가지고 낚시 사부님과 같이 오붓하게 낚시해보러 왔어요. 어, 낚시 스승님 말씀은 가이드를 철저하게 해주시겠다. 포인트에서 무조건 먼저 던져라. 이런 든든한 말씀까지 해주셔가지고 일단 왔습니다. topwater하고 minnow하고 춘천 낚시는 그래요. 수초 낚시가 많기 때문에 swimming jig하고 뭐 그런 것들, spinnerbait 그런 것들을 위주로 해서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그럼 그때 대회에서는 다른 지역 프로들이 잡은 거야?
시 내가 한 반이 없었고,
반이 no fish?
그러니까 첫 번째 선점들이 다 잘못됐어.
어, 첫 포인트 선점이 잘못됐구나.
어.
아, 근데 그때 practice 때도 그랬어. 그 진용 프로가 잡은 데가 엣지였다고.
아이고.
그리고 그 입질 받았던 데도 엣지였어. 근데 왜 이렇게 <laughs> 채널로 들어가셨을까? 다들 너무 춘천을 아닌 게 문제야.
그래서, 그래서
뭐가 장비가 많다. 너는 계속 낚시를 했구나 너는.
들어봐봐. 엄청 가볍지?
어, 그러네.
어. 그 낚싯대는
피닉스 이게 저번에 경화 형님이 말했었는데.
진주이 스텝, 어, 릴이 이게 중국산 릴이거든?
어, 어.
그 시마노 거 알데바단을 갖다가 똑같이 카피해서 만든 거야.
<laughs> 그래?
어, 근데 이거 갖다가 그래서 알리바, 알리바단? 뭐 이렇게 불러. 이게 지금 팔분의 일 싱커잖아.
어.
근데 캐스팅이 이렇게 나가.
혹시 너무 쓸데없이 멀리 나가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이게 좋다는 거야. 이게 그 팔 파운드 라인의 노드하고 이게 딱 스펙이 딱 좋아.
어,
그래가지고 이게 내가 좌표를 찍어 줄 테니까 그 비싼 거 사지 말고, 어, 일테일인데 잘 날아가잖아.
어, 어. 줘봐, 한번 구경이나 해보자, 다시.
어쨌든 괜찮아.
야, 씨, 기가 막히다, 이거. 음, 캐스팅이 되게 부드럽게 잘 되네.
좋아.
어떻게 잘 되지?
어. 이게 육만 원 정도. 이, 아, 이게, 이건, 어, 튜닝 핸들 해가지고 칠만 원 정도 해요.
육만 원? 어, 핸들이야, 뭐.
어.
그거 테크레어, 어?
이 로드는 spinnerbait rod야? Spinnerbait rod 전용 로드야?
어, 전용 로드야. 아주 좋아.
음, 그래?
그거 십삼만 원이야.
아주 좋아까지 나올 정도야?
정도야. 필대도 그 테크레어에서 지금 팔 불인가 팔 불, 구 불 정도 되거든?
편하네. 캐스팅 편하네.
음, 구 불 정도 해. 그래서 그거하고 로드도, 로드가 배송료가 한,
음. 이 로드는 하나 사야겠다 진짜.
한 삼십 불 정도 하거든? 아니, 여기 팩을 딱 걸어봐봐.
로드가 편하다.
이렇게 딱 걸어봐봐.
음, 음, 이거 로드 좀 편하다.
어, 잘 받아주죠.
아,
그게 비싼 거 삼십만 원짜리 이거 그런 거 살 필요 없지?
요즘 재밌는 장비가 많으십니다.
어?
재밌는 장비가 많으셔요.
그러니까 비싸지 않고 괜찮은 장비들 사는 거야.
음, 사부님이 또 양보해 주셨으니까 자, 처음에는 topwater로 가야지. 자, 우리 사부님이 또 양보를 해주셔가지고 저부터 캐스팅하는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첫 스타트는 그래도 이제 topwater 쳐봐야죠. 와퍼 플라퍼 오늘 한번 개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여기가 이 점 구 미터. 자, topwater는 늘 한 번씩만 던져보고 말게 되는 그런 루어고, 웜낚시는 앉아서 할만하네. 폴링 바이트를 받아본 지가 한 백만 년은 된 것 같다. 오늘은 한번 기필코 한 마리 잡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춘천에 어울리는 시민즈하고 그 다음에 spinnerbait 위주로 공략을 해볼 거예요. 보면 춘천이 워낙 호수도 많거니와 벽이며 돌이며 지형이 굉장히 다양해요. 춘천 프로들이 잘하는 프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형이 워낙 다양하니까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그렇다 보니 안동과도 비슷한 지형도 있고 여기저기 비슷한 지형들이 많다 보니까 그 환경이 굉장히 여러 가지라서, 왜 나는 이렇게 추운 날만 춘천 쪽으로 오는 거지? <laughs> 아, 날씨 또 춥네. 이상하게 요즘 춘천만 오면 춥다. 루어 낚시는 캐스팅이 전부인 것 같거든요. 어떤 지형에 어떤 루어를 써야겠다는 판단이 드는 정도 실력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캐스팅 싸움인 것 같아요. 캐스팅을 얼마나 정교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입질을 받아내고 못 받아내고 그 차이가 있는데, 제가 요즘 못 잡는 걸 보면 그 차이예요. 자, 또 우리 사부님께서 저기서 잡으라고 기다려주고 계시네. 너무나 착하신 양반이야. 이렇게들 친절하시니 춘천 안 올 수가 있습니까? 가이드가 이래야지. 응? 오늘 참된 가이드를 만났는데 날씨는 안 좋고, 아, 요즘 하도 꽝을 많이 맞았더니 뭔가 목표치가 낮아졌어. 딱 한 마리만. 네 말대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한번 잡고 나야 그 다음부터 뭐가 풀릴 것 같아. 자, 스피닝으로 차분하게 지지고 나가겠어. 아, 손맛을 본 지가 오래되니까 이거 안 되겠어. 근데 사실 그래, 입질이 와야지 뭘 잡든지 어쩌든지 하지. 이거 뭐 우리 고수님도 입질을 못 받고 계시고. 아, 정말 해가 없어서 그런가. 완전히 엣지로 붙여볼까? swimming jig로 아래 수초대를 지나오고 있어요. 아, 이쪽에 또 수초대가 있어요. 거기 툭툭 부딪히면서 나오고 있고, 자, 떨어뜨리고 정말 공을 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입질 한번 받아보려고. 아, 우리 사부님도 입질을 못 받고 있으니까 영 불안한데. 이 어복 실종을 어떻게. 사부님은 말씀하셨지, 고기는 고기로 풀어야 된다고. 잡아야 그 어복이 돌아온다고 했는데. 아, 우리 또 사부님이 spinnerbait도 하나씩 주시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계신데, 제가 오늘 약속 하나 하죠 뭐. 만약 물가에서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있으면 무조건 루어 하나씩 드릴랍니다. 보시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세요. 여러 사부님들이 있어요. 루어마다 사부님들이 따로 계신데, 사부님들한테 은혜 받은 만큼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나눠보죠 뭐. 그 사랑 한번, 내리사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리사랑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자, 받은 사랑 한번 같이 나눠보죠 뭐. 그 뿌리에서도 안 나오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입질을 한번 받아봐야 이거. 우리 가이드 양반 또 통화하고 계시네. 고기가 안 나오니까. 로컬이 못 잡을 정도면, 못 잡는 게 아니지 사실. 로컬이 지금 입질을 못 받고 있는 정도면 상황이 안 좋은 거야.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날씨가 추워요. 이 시기에 날씨가 추우면 이거는 좀 잘못된 거지. 오늘도 바람은 없어요. 장판이거든요. 히트? 어이, 축하 축하. 어이, 한번 구경이나 가자. 기다려, 사진이나 찍어줄게. 뭘로 잡으셨습니까?
스노베이트입니다.
Spinnerbait? 아유, 축하 축하.
딱 오자 되겠죠?
아유, 오자 되네. 야, 안되겠다. 고기 좀 줘봐. 고기를 만져봐야겠어. 아우, 씨알 좋네.
사이즈만 한번 재보고.
줘봐 줘봐. 내가 재줄게.
응.
여기 있습니다. 어, 놓쳐버릴까? 자, 사이즈 오자 안 되는데?
안 돼?
<laughs> 사십팔인데?
아, 사십팔이야?
잠깐만. 아, 나 이게 자가 헷갈리더라. 잠깐만, 여기 맞아. 여기 끝에서부터야. 끝에서부터인데 딱 입 닫고 쟀을 때 사십팔. 자, 한번 만져보고.
야, 내가 사진 하나 찍어줄게.
아, 안 되겠어. 이 쓰다듬어 보고 만져봐야 좀 어복이 돌아오지. 아, 우리 사부님께서 잡으신 사십팔. 아쉽다. 거의 오자인데 이거는. 아, 무게나 한번 재볼까? 우린 또 뭐 별거 다 들고 있어.
이 점 이 킬로그램,
무게는 또
이 점 이, 이 점 사.
그래 천팔백인데?
팔백이야?
<laughs> 야, 너 욕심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다르냐, <laughs> 느낌이.
<laughs> <laughs> 심리적인 어? 욕심이 좀 과한 거 아니야? 자, 무게 천팔백. 자, 사부님한테 이제 이 기운을 받아서, 물색도 너무 좋아요. 근데 추워. <laughs> 참나. 지금 서울에서는 더워가지고 옷을 반팔을 입고 돌아다녔는데, 아, 저기서는 하나 나와야 된다, 인간적으로. 저 분명히 보이는데 수몰나무에 아래쪽에 붙어 있을 것 같은데, 고기들이. 자, 입질이 들어오는데, 아, 씨, 빠졌어. 테일만 뜯어먹고 가셨네. 간만에 입질 받았는데, 그래도 오늘 처음 입질 받았다. 야. 줄 가져간다. 오, 왔어, 드디어. 어, 우리 사부님이 한 수 주셔가지고. 오, 어, 째는 맛 좋아. 오, 그냥 뜰채 한번 써보자. 뜰채 마수. 어, 한수 했습니다, 사부님. 뜰채 한번 써봤다. 사이즈는 비리비리해요. 사이즈는 비리비리하고, 자, 일단 어, 역시 그래. 응? 한번 만져봐야 잡는다니까. 아, 한수 했다. 드디어 한수. 자, 훅셋 제대로 됐고. 아유,
아, 이제 좀 부담감이 없네.
응? 훅셋도 제대로 이쁘게 했네.
네가 그동안 가이드를 잘못 만난 거야.
<laughs> 그래, 가이드, 이 가이드들.
괜히 그 이상한 애.
자,
하나, 둘, 셋.
자, 이 딱 닫고 사십오, 사, 사십오. 아니, 사십오가 이렇게 반가울 줄 몰랐네.
아, 야, 그게 또, 또 가뭄의 단비 같은 거야.
그러니까 가뭄에 담비다야. 쓰다듬어 줘야지. 자식 쓰다듬어 주고.
팔팔 한번 하자.
아, 그래도 최고도 좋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사부님 덕분에 드랙을 아주 이쁘게 치고 나왔어. 역시 춘천은 swimming jig야.
후배도 나와.
아, 물론 스베도 나오지. 늘 여기서 배웠던 게 스베하고 swimming jig잖아. 자, 웜 꼬리가 잘렸지만 녀석이 이쁘게 가져가 줬어요. 한번 다듬어 볼까, 이것도?
제일 끝부분을 좀 다듬어서. 역시 고기는 고기로 풀어야 된다는 말이 맞았어. 여기도 바닥이 좋다. 바닥이 좋아. 아, 우리 사부님 역시 사부님이십니다. 어? 역시 사부님이세요.
하나.
아, 또 사진 하나 찍어줘야죠. 잠깐만. 아, 또 뭘로 잡았어?
어, 웜!
어, 웜이야.
웜 폴링.
고기 좀 커 보이게 찍자.
아이, 됐어.
그래도
이것도 사십오야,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안 될 것 같은데. 항상 자네가 좀 크게 말하는 <laughs> 경향이 있던데.
<laughs> 아니야.
나이스. 어, 나무 엣지에 있는 것 같아.
그 지금 나, 낱말인데 저쪽은 한번 나무가 깊이 저, 좀 크거든?
그, 그 낱마리 외에는 어, 음, 완전히 붙여야겠다.
한번 더 쳐보자.
수심이 좀 깊고 직벽이면은 바로 지그헤드로 갑니다. 새물 유입구면 또 마이키 한번 던져봐야지. 자, 물이 들어오고 있는 새물 유입구. 참을 수가 없습니다. 소리도 좋고. 자, 바람도 조금씩 불고 있고 이제 spinnerbait 타이밍이 왔습니다. 하, 마고기 온 지가 딱 이 정도 물색만 됐어도 정말 낱말이네. 이렇게 입질이 없을 수가 있어? 너무 입질이 없으니 자, 러버 지그로 해보겠습니다. 이제 해가 뜨면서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 바람도 없고 물결은 살랑살랑. 자, 이제 입질만 오면 되는데, 아, 춘천은 진짜 언제 봐도 이뻐. 우리 서브님이 뒤로 빠져가지고 낚시를 하는 거 보니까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차 브레이크를 노리는 것 같아서 일단 빠지고 있습니다. 텅스텐 지그 헤드로 바닥을 읽어보고 있습니다. 바닥까지 가라앉혀서 이 차 브레이크를 한번 노려보려고요. 자, 이제 조금 적응이 되는 건지 앉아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아, 춘천 너무 이뻐. 지금 다른 데로 포인트를 이동 중이지만 카약은 어차피 멀리 못 가니까 빨리도 못 가고 욕심이 안 생겨. 좀 내려놓고 하는 낚시랄까? 예를 들어서 돈 주고 빌리는 배를 탄다거나 그런 경우면은 조금 더 잡고 싶다는 한정된 시간이 한정돼 있으니까 그 시간 안에 돈도 주고 왔는데 잡고 싶다는 욕심이 있는데, 카약을 타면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러다가 꽝 버릇되면 어떡하지? 좀 못 잡아도 너무 <laughs> 기분이 안 나쁜데? 그게 문제입니다. 자, 고기가 잘 나와주면 좋지만 뭐 안 나와주면 어쩔 수 없지. 결국 낚시는 사람 혼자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고기랑 같이 하는 것 같지. 그래서 조금 카약 낚시가 조금 여유가 생기는 것 같은데, 나쁘게 말하면 좀 <laughs> 나태해지는데, 물론 낚시할 때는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좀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포인트는 너무너무 이쁜데 반응이 없네. 이 안에도 보면 수몰나무가 있거든요. 지금 형광으로만 어렴풋이 보여요.
아, 좋다 생각했는데 안 나오네.
그러게. 자, 이 아래 수초대가 있는데 어탐으로 보면 여기도 이제 이 차 브레이크가 되겠죠. 엣지에서 안 나온다면 바깥쪽에 수초대 사이에 들어있어야 되는데 춘천 같은 경우는 좀 그런 경향이 있던데, 지금 수심은 사 미터지만 자, 삼 미터권에 수초대가 있어요. 거기에 넣었는데 왜 안 무냐고. 아, 두 명이 하나도 입질을 못 받고 있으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어탐은 좋네. 제가 예전에 한참 전에 쓰던 어탐과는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일어서서 봐도, 자, 보시면 일어서서 봐도 제법 잘 보여요. 자, 수초대 사이에서 툭툭 닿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입질이 없어. 안타깝다. 여기 지금 수심이 사 미터면 저 안에가 한 이, 삼 미터 정도 될 텐데 다 바닥에 수초가, 여기는 춘천은 수초가 굉장히 잘 발달된 지형이에요. 그래서 그 안쪽에 지금 엣지에 없을 것 같고 해가 이렇게 떠버리면 수초 아래로 들어가야 정상인데 그 안에서 입질이 없네. 많이 잡으셨어요? 아, 역시 서울에서 왔다고 나만 한 마리잖아. <laughs> 아, 예. 아, 낚싯대 때문에. 던지십시오, 저.
시원하니까 좀.
네, 고맙습니다.
이, 여기가 이 차 브레이크 라인이 계속 이어져.
그럴 것 같아. 계속 있었어. 아무리 봐도 크랭크 포인트인데. 크랭크 하나 와라. 오면 크다. 카톡만 오네. 입질은 안 오고 카톡만 와. 역시 오늘의 기도도 이루어진 건가? <laughs>
아, 그러네.
나의 소원은 언제나 이루어져.
아, 나 진짜.
<laughs>
아, 이거 오늘 아침 세 마리만, 세 마리만 그랬어야지. 하긴 오늘 한 마리가 그랬다.
그렇지.
아, 철수하자.
한 마리여도 오십 퍼센트의 성공이지. 슬슬 갈까?
한번 또 가보자.
상당히 유용한데?
고기가 안 나왔어. 아.
여기는 뭐 다 나오게 생겼어, 보이기로는.
어, 그래서 무조건, 그래서 선별을 해야 돼.
그래서 더 어렵다, 야.
그래서 이 차 라인을 갖다 다 버린다거나, 여기 이렇게 치게 되면 계속 쳐야 되잖아.
음. 어.